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또 디월트 제품 샀습니다. <laughs> 작년에 엄청난 인기에 판매했던 디월트 선풍기고 제품명은 DCE512N입니다. 작년에 구매할까 했는데 그때 제가 구매하려 했던 데는 품절이 해가지고 구매를 못하고 있다가 이번 연도는 구매했습니다. 자, 이거는 인터넷에 보면 최저가 정보가 몇 가지가 있는데 직구 할 때는 7만원대, 안 그러면 이제 온라인으로 살 때는 9만원 후반대, 10만원 초반대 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거 구매하기 전에 밀워키 제품하고 이 제품하고 엄청난 고민을 했었거든요. 결론은 둘 다 구매했습니다. 지금은 디월트 거 먼저 소개해드리지만 밀워키 제품도 지금 오고 있는 중이라 해가지고 먼저 이거 구매하기 전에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에다가 정보를 먼저 제공했거든요. 두 제품 중에 디월트, 솔직히 제가 좀 디월트 매니아 성격이 좀 강해가지고 더 기대하고 다른 분들 후기가 보니까 디월트가 풍량도 강력하지만 좀 조용하다 해가지고 구매한 겁니다. 제품은 쇼츠 영상 찍는다고 먼저 오픈을 했었습니다. 간단합니다. 설명서, 박스. 너무나 간단하죠. 실제 영상은 제가 현장에서 직접 사용한 영상을 뒤에 첨부해 드릴 건데, 오늘은 오프닝이다 보니까 영상이 몇 번을 찍는데 그게 언박싱 영상입니다. 디월트 제가 결정적으로 구매해야 되겠다. 안 그러면 제 영상에서 작년이나 재작년에 DIY 한 영상 되게 많아요. 그 배터리 리필하고 그런 영상이 많은데, 이런 현장 작업용 선풍기나 이런 거는 풍량이 일단 작업용은 되게 강력합니다. 3대 메이커 나오는 거든. 그리고 선풍기 개념보다는 스쿨러 집중적으로 바람을 쏴주는 기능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 디월트가 이제 제가 밀워키도 사놨지만 디월트가 끌렸던 이유가 이 부분, 다른 제품도 이런 기능이 있는 것도 있지만 디월트의 제가 가장 장점을 봤던 게 이런 식으로 어디라도 걸 수 있다는 거, 이 부분을 구매하게 될 때 가장 큰 장점을 봤고요. 그 다음 속도 조절이 무단으로 된다는 거. 그렇지만 단점은 밀워키 같은 경우는 유선 무선이 다 돼요. 근데 디월트는 무선밖에 안 된다는 거. 이게 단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밀워키에 비해서 같은 7인치인데 좀 사이즈가 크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이제 180도 돌아가는 거, 뭐 이거는 큰 의미 없어요. 근데 이 작업용 선풍기 중에 마키다 제품을 되게 고민을 했던 이유가 마키다 제품은 이게 회전이 돼요. 그런 단점과 장점이 있는데 무선 작업용 선풍기는 본인이 판단할 때 어떤 거 사용하든 3대장 마키다, 밀워키, 디월트에서 사든 상관없이 일반 가정용 선풍기하고는 풍량이 비교 대상은 아닙니다. 자, 이제 배터리 한번 장착해 볼게요. 그리고 디월트의 단점이 이런 식으로 배터리 잔량 체크가 여기는 가능한데 꼽으면 배터리 잔량이 checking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거. 배터리 잔량을 체크할 수 없다는 부분. 이 부분은 생각보다 큰 단점이에요. 배터리가 얼마나 남은지는 모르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되게 불편할 수가 있어요. 한번 제가 DIY 가능하면 한번 DIY 할 생각인데, 이 부분은 상당히 이제 좀 구매할 때 잔량이 안 되면 뭐 나는 DIY 하자 하는 생각을 좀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작동을 시켜 볼게요. 오씨, 풍량 죽인다. 와. 그거 마음에 들었던 게 무단으로 속도 조절이 된다는 거, 단수가 없다는 거죠. 내가 필요한 만큼 풍량을 조절 가능하니까 이 부분이 상당히 장점이었어요. 그 사용 시간은 최고 5A 기준으로 최고 풍량 3개 했을 때 한 4시간 정도 되는 거 알고 있어요. 뭐 사용 시간은 테스트 안 할 건데 어떤 유튜브는 이거 뭐 계속 작동시키가지고 시간까지 확인하시던데, 저는 이제 실제 제가 현장에서 작업하면서 직접 사용할 예정이기 때문에 그 부분 나중에 후기로 따로 설명을 드리고, 송풍량은 분당 1000 CPM이라고 표기가 돼 있거든요. 근데 보통 그 정도 이야기하면 일반 분은 어느 정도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풍량을 우리가 풍량계가 쟀을 때 1m 떨어진 지점에서 4.6메가세크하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제품들은 풍량계가 큰 의미가 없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제가 실제로 실사용해보고 그 다음에 장점 단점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처음에 촬영하고 지금까지 한 달 이상 시간이 지나간 것 같아요. 중간에 하이코 나중에 소개하겠지만 선풍기하고도 비교하고 밀워키 제품하고도 비교하고 다 했었는데, 단순하게 제품만 사가지고 언박싱 해가지고 막 테스트 뭐 간단한 거 해보고 제품 좋습니다, 그게 아니고요. 실제 제가 현장에서 한 달 가까이 썼어요. 쓰면서 이제 테스트 이제 진행했는데 지금 밀워키 것도 똑같고 하이코 것도 똑같아요. 지금 계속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한 달이 안 돼가지고. 근데 가장 마음에 들기는 들어요. 뭐 제가 디월트 매니아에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뭐가 가장 마음에 들었냐면, 저는 이 노브하고 요 뒤에 영상에서 쇼츠 영상에는 다른 영상에서 보여드리겠지만 요게 거리 백거리 되는 게 부분에 대해서 되게 마음에 들고, 풍량도 너무 집중강도 좀 강하지만 어느 정도 약간 이제 밀워키에 비해서 퍼지는 바람이 있어가지고 현장에 사용할 때 상당히 괜찮았어요. 아쉬움은 있어요. 뭐냐, 풍량이 지금보다 개인적으로는 좀 더 셌으면 좋겠다는 거. 그리고 사용시간이 제가 여기 10A짜리 배터리인데 제가 만든 거 대체적으로 1시간에 1A 정도 먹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솔직히 마음에 들었던 거는 밖에서 사용하지만 실내에서 사용할 때 어느 정도 무단 변속기다 보니까 이 소음하고 맞춰가지고 내가 풍량이 마음대로 조절이 될 수 있다는 거. 임의적으로 세팅되어 있는 값이 아닌 1단, 2단, 3단, 4단 뭐 이런 값이 아닌 내가 원하는 거 풍량을 세팅하고 소음하고 조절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장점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이 장점만냐? 아니, 단점도 있어요. 일단 유선이 안 된다는 거. 솔직히 여기에 뜯어가지고 이런 아답터 분해해가지고 집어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뒤에 분해해가지고 선 쪽에 5.5에 2.1 단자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유선 만드는 방법은 아니면 요 위에 상부 배터리 이 부분 회로 이용하든가 이 부분 이용해가지고 요쪽에 인식 꼽아가지고 유선으로 만드는 방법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거는 내가 어느 정도 DIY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저같이 이제 디월트 배터리나 밀워키는 밀워키 배터리, 마키다 마키다 배터리 있는 사람이야 그 메이커 제품 살 수밖에 없겠죠. 그렇지만 이게 배터리가 없을 때 사용하고 싶은데 어찌 하겠냐는. 그래서 무선이 처음부터 내장돼서 좀 밀워키 것처럼 출시하면 얼마나 좋을까 한 생각이 있고, 두 번째, 사용하다 보니까 배터리 잔량 체크기가 없다는 게 되게 큰 단점인 것 같아요. 왜냐, 배터리가 사용 중에 얼마나 남았는지 알 수가 없다는 거. 그거는 모든 제품이 다 똑같겠지만 좀 아쉬웠고, 그리고 모든 배터리가 작동하는 제품들은 이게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인데, 배터리가 만충이 됐을 때 풍량이 정말 최상의 풍량이 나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풍량이 점점 점점 줄어든다는 거죠. 왜? 전압에 의해 가지고 회전값이 결정이 되다 보니까 처음에는 풍량이 되게 만족하는데 아침에는 그렇겠죠. 근데 정점 찍을 때쯤 되면 이 풍량이 많이 약해져 있어요. 그거는 마키다도 그렇고 밀워키도 그렇고 우리 캠핑 선풍기도 그렇고 다 비슷한 원리입니다. 정전압이 아니고 변동전압의 브러시리스 모터가 작동하기 때문에 회전값이 틀린데, 이 정도 메이커 다국적 기업 같으면 그런 부분은 좀 해결해 가지고 꾸준하게 풍량이 좀 좋게 만들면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있어요. 왜? 저도 만들 수 있거든요. 안에 뜯어가지고 승압 방식으로 해가지고 19V, 이 제품이 22V까지 전원 공급해도 작동하는데 문제 없는 거 알고 있거든요. 배터리 소모는 좀 많겠지만 정전압으로 해가지고 풍량을 일정하게 만들 수가 있는데, 그 부분이 좀 아쉽다는 거. 그래가지고 캠핑 쪽 제품은 보면 뭐 메이커하고 이야기 못하겠지만 일정한 전압으로 계속 공급해주는 시스템을 갖췄거든요. 그런 게 좀 아쉽다는 거. 그 정도만 빼면 단점을 많이 이용했지만 너무나 만족스러워요. 배터리 없는 분에게는 이거 구매하려면 상당히 비싼 돈이에요. 충전기 사야 되지, 배터리 사야지, 배터리 금액이 본체 금액보다 더 비싼 경우가 많거든요. 이 10A만 하더라도 정품으로 나오면, 아니 DIY만 하더라도 21700 50S 가지고 만들어버리면 이 본체 값보다 더 비싸게 쳐요, 이 배터리가. 그래서 웬만한 에어컨 한 대 값이요. 그 가격은 이제 배터리 없는 사람에게는 좀 무리가 가지만 디월트 계속 써오신 분들에게는 좀 선풍기 뭐 해야 되나, 현장 선풍기라고 해야 되지만 거기에 비해서 가격은 좀 비싼 건 사실입니다. 뭐 제가 생각할 때 뭐 막말로 메이크값 떠나서 이 정도 퀄리티면 한 6만원 정도면 상당히 만족할 것 같은데 그건 제 사견이고요. 그렇지만 너무나 만족하면서 잘 사용하고 있고 다른 사람이 디월트 배터리 쓴다면 충분히 추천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하면서 저는 이번 영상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씨, 유선으로 좀 개조하기는 해야 되는데.